근데 오늘 뭐 물론 저번에도 합방을 한번 하긴 했지만 좀 신기한 게 사실 약간 K 약속처럼 다음에 밥 한번 해요 약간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laughs> 이렇게 연이 이어진 게 신기하지 않나요? 템튜브
아!
하하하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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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저희 오늘 그 닌텐도로 Worldwide Games라고 그 야추 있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미니게임 여러 가지 있는 거.
미니게임 천국 마냥 미니게임 짱 많은 게임입니다.
맞아요. 탬탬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응, 응. 그리고 제가 내기도 하자고 했습니다.
<laughs>
왜냐면 약간 맞짱 컨텐츠잖아요. 약간 일 대일 대결이기 때문에 뭘 걸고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해서 간단하게 소원권 걸기로 했습니다.
음. 아, 그쵸. 소소하게, 소소하게 소원권.
음, 그럼요.
어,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탬탬님이 소소하게 소원권 하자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 소소한 소원권 이러고 알겠다고 했는데 소원권은 소소하지 않은 것 같은데?
왜요? 소소한데?
<laughs> 어, 소소하지 않...
아니 소소한데? 아니 막 우리 막 일억 막 이런 거 안 했잖아. <laughs> 아니 소소하잖아.
<laughs> 그걸 누가 해요?
소소하잖아. 어, 오억 이런 거 했으면은 그거 진짜 그게 진짜 대단한 거지.
<laughs>
응.
오억 없어. <laughs>
<laughs> 이거 친구가 하는 방에 들어가기를 눌러서 들어와야 될 거예요. 그 온라인 게임을 들어간 다음에
오. 네네.
그 다음에 친구와 게임하기.
알겠습니다. 응, 응, 응. 응? 응?
엥?
응?
엥?
왜 안 움직?
엥? 스위치! 아우 스위치 시치!
아!
또 아까에 아우 기계 시치!
<laughs> 왜, 왜 안 움직?
아우 <laughs> 기계 시치!
에?
또 아까야 또!
<laughs>
뭐가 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안 보여서 몰라.
아, 그 게임, 게임 메인 화면에서 왜 이거 아니 이거 그 홈에선 잘 움직이는데 어, 홈에서 잘 움직이는데 게임에서 이거 그
아, 게임에서 안 움직여요? 어? 그럼 다른 게임 눌러볼까요? 혹시?
어, 그럴까요?
아, 잼머리 눌러보셈.
잠깐만요. 컨, 컨트롤러 이거 이거 프로 잘, 잘 되는데.
어때요? 움직여요? 아니 그럼 뭐야! 왜 이 게임을 안 되는 거야!
<laughs>
싱글은 눌려요? 눌리기는?
예, 싱글은
아니 뭐야 진짜!
<laughs>
뭐야! 잠깐만.
나 무료 체험판이라고? 이거 체험판이라고요?
헉! 그런가?
아, 진짜로? 이거 체험판이야?
아, 그래서 시, 그냥 로컬이 안 열린 거네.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받겠습니다.
땡! <laughs> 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나 며칠 전에 확인했는데 깔려있길래 와, 이거 옛날에 샀나 보다.
아니 이거 쌀먹 에바지!
<laughs>
아이네님 쌀먹 에바지 이거! 쌀먹네 뭐야!
아니 죄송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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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고
아니, 아니. <laughs> 어, 아닌데?
들어와! 어? 아니야?
구입 완료인데?
어? 뭐지? 아, 그러면은 데모 버전이 깔려있는 거 아니에요?
다시 깔아보자고? 구입 완료고? 체험판 다운로드가 여기 따로 있는데? 뭐지?
뭐지? 응? 그럼 체험판은 아예 받지도 않은 건데?
<laughs> 싱글로 일, 한두 판을 플레이해야지 된다고요?
응?
아, 그런 게 어딨어?
헉? 진짜? 어, 근데 그건 저도 몰랐어요. 알았으면 알려줬을 텐데 이게. 근데 금방 해요. 괜찮 괜찮. 아홉 시 합방이니까 아홉 시까지만 오면 돼. 오늘 아홉 시 합방이니까 <laughs> 아직 시간 있긴 해.
아, 나 진짜 너무, 아, 나 너무, 아, 너무, 너무 막 죄송하고 민망하고 부끄러워가지고 지금 막 얼굴 터질 것 같아.
괜찮 괜찮.
<laughs>
괜찮 괜찮.
혹시 오늘 합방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laughs> 오늘 합방 테스트 날 아닙니다. <laughs> 오늘 테스트 날 아닙니다. 오늘 본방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리허설 아닙니다. 네.
어, 됐다!
됐다! 나다!
<laughs> 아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평소에, 평소에 뭔가 나는 기계를 고장낸다라는 인식이 없었으면은 어, 뭐지?
그니까.
튜토리얼 하나 보다 이러고 튜토리얼을 바로 들어갔을 텐데.
몰라. <laughs> 오목! 오목!
어, 오목, 오목 잘해요?
오목 저 이겨본 적이 없어요.
<laughs>
<laughs> 사실상 이건 그냥 내가 아이네님한테 일 점 주는 거긴 함. 저 진짜 못함.
아닐걸요?
아니라고? 그러면은 오목 한 판 스근하게 할까요?
그럴까요?
첫 판은 야무지게 오목으로? 이거 해서
이번, 이번에 저희 이제 오목으로 오목 세계관 최약체를 이제 고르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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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돌 출발! 오케이. 딱 여기다 빡 놓고 바로 생각할 시간 안 줘버리고.
우후! <laughs>
오케이. 나도 같이 따라서 올려버리고. 당황했죠? 그럼 여기도 나도 막아버리고. 그러면 나도 내가 바보가 아니니까 여길 막아버리고. 저 이거 막는 거밖에 할 줄 몰라요. <laughs> 뭐였을까? 아니 이게 뭐지? 아이씨 모르겠다.
어? 그럼 뭐지?
어떤데?
도대체 몇 수 앞을 내다보고 거기다 둔 거지? 정말 대단하군 탬탬버린.
어떤데 어떤데?
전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나 호적수를 만났을지도. 이렇게 오래 나를 못 끝낸 사람은 처음이야. 아니 황벨 뭐임? 잠깐만. 어, 이 뭐지 이 기억자? 잠깐만. 이게 무슨 공격법이지? 잠깐만. 뭐가 이어지나? 네?
아니, 방송 천재가 아니라 최선을 다하고 있다니까.
아니, <laughs> 아니 채팅창에 내가 이겼대. 근데 뭘 이겼냐고!
어, 이겼다고요?
도대체 어디가 이겼냐고!
왜?
모르겠어. 뭐가 이긴 거지? 나 흰색. 아! 아!
아!
바보래요!
아!
바보래요!
<laughs>
아이네는 뭐래요?
안 돼!
나보시지, 나보시지?
안 돼!
거기 나보시지.
안
일 점 개떠 나이다.
돼! 아, 진짜 조졌.
이거 책상 치는 거 조심. 에임을 Y랑 A로 이렇게 조절하고 무브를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더라? <laughs> 잠깐만. 아, R을 이렇게 한 다음에 슉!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책상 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에? 너무 세게 하지 말라고?
어, 언니, 어이? 어, 잠깐만. 금지, 금지! 연습 금지! 안 되겠다! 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하지? 잠깐만! 어, 잠깐만, 비상!
<laughs>
아니, 나는 왜 안 나가냐고. 이게, 잠깐만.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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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잠깐만.
우와, 스핀 걸렸다. 완전 대박 잘하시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분명히 뒤로 가고 있는데 얘가 먼저 가요. 아니, 나 분명히 뒤로 손을 뻗었는데 갑자기 지 맘대로 가요.
<laughs> 어, 뭐 근데 많이, 많이 떨어뜨리는데? 오.
아니.
아. 까베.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와, 육십삼 점 대 삼십 점이다. <laughs>
멘탈 공격하지 마세요. 참나? 안 물어봤는데 갑자기 뭐지? 아니, 안 물어봤는데 뭐지, 진짜? 어, 안 나가냐고! 가라고, 이 바보 멍청아! 가라고요. 아, 왜 이렇게 사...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하자? 아이, 점수 차이가.
와! 음.
가자!
가자.
내가 먼저 빨강!
정말 어려운 상대였어, 탬탬버린.
나루토 사스케 아이네 탬탬버린 진짜 웅장하다, 웅장해.
아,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싸움 수준 실화냐?
아,
와. 그러면 막판 야추? 삼 판 이 선 어때요? 이건 한 판만 하면 살짝 아쉽기 때문에
탬탬님 말대로. 음, 좋습니다.
대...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아, 아니, 음, 음, 네.
오!
어?
이러면은 스몰 스트레이트랑 라지 스트레이트가 있는데 이러면 자 보세요. 사를 빼고 아니다 아니다 사를 빼는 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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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했어! 씨! 이거 안 돼! 아, 취소할 수 있구나! 아, 취소할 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드린 거고요. 저는 이거를 사를 킵하고 이렇게 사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오, 월!
에?
어?
엥? 이거 맞아?
아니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이게, 이게 돼요?
그럼 바로 야추! 아니 미쳤나나? 이걸 노린 건가요? 음.
<laughs>
어? 아니 사가 이게 행운의 여신이 나에게 미소를 짓는군.
오!
이러면은 사 빼놓고 사 포카 노려보겠습니다.
아니.
샷! 와?
에?
어?
이거 핵 아님? 주작인 듯. 나와라, 나와라. 응?
아이고 이거 완전 일 야추가 떴다 이거. 나였으면 일 두 개 저거 박아놓고 세 개 돌렸어.
<laughs> 아, 뭐가 떠요, 뚜기는! <laughs> 아, 뚜긴 뭐가 뜸!
솔직히 인정? 인정? 이걸 안 해?
아, 뭐가 뜸, 뚜기는!
근데 이걸 안 해?
아, 그냥 다시 돌릴게요. 아,
와 이걸? 어, 일 뜬다 이제. 어, 안 뜬다. 와 이거 풀하? 삼삼사사? 각 떴냐? 이거 삼삼사사 받고 그냥 삼사 뜨는 거 기도? 와 진짜 각 떴다.
아, 넘어가 버렸네.
이건 진짜 각 떴다. 이거 확률 이거 해자다. 삼이냐? 사냐? 삼이냐? 사냐? 아이고 이게 육이 뜨네. 초이스 가야겠지? 더 이상 뺄 게 없겠지?
아! 와.
아쉽다. 어, 진짜 아깝겠다.
<laughs>
진짜 하늘이 나를 억까하는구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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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이거 떴다. 이거 일 야추 진짜로. 이걸 안 한다고? 와 이걸! 와 나였으면 했지.
아. 역전하려면 이거밖에 없다고?
이거 안 하면 평생 이길 각이 없어요.
일, 일 야추 간다!
뜨겠냐?
일 야추 간다!
겠냐예요? 일 야추가 밥으로 보이나?
에?
뜨겠냐고요?
아니야! 아니야, 뜰 거야!
와 뭐야!
와!
잠깐만. What? 진짜 뜨면 안 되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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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짜 뜨면 안 돼. 아니, 아니, 어? 아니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떴지? 아니 이게,
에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오!
What?
어?
어 진짜 세상이 날 버렸다 그냥!
이야! 이야! 이야!
아니 뭐하냐 진짜!
와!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음.
나, 나, 나였으면 라스 노렸다? 나였으면 이거 딱 떴잖아 이거.
아니, 아니, 라스 각이 하나도 없는데.
이, 사. 아니, 아니 떴어 이거. 나였으면 라스 했어.
아, 라스 각이 없는데?
아니 나였으면 라스 했어. 진짜 고수로서 이거 훈수하는 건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님, 아니요. 없음, 없음.
아니 이거 라스인데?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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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아니 라스인데. 아 이거 뉴비 버프 에바지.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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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게임이 뉴비 버프를 갑자기.
아, 까베, 까베.
어이없네.
오!
아니 뭐해. 어쩌라고.
우와! 풀하우스다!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우와! 우와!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우와! 육도 두 개나 나왔다. 우와!
뭐가 나와야 된다고. 와, 뭐하냐고.
<laughs>
와, 세상이 날 버렸다.
오! 와, 나왔다, 나왔다.
이거 망게임 똥게임 trash 게임 trash 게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좋으시겠어요. 나왔다, 나왔다. 오!
굳이 굳이 숙제까지 완벽하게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좀 모범생이라서.
다음 판에 진짜 보여줘야겠다.
예.
다음 판에 내가 진짜 보여줘야겠다.
아, 좀 모범생이어가지고.
야추가 뭔지 진짜. 이거 근데 솔직히 나 덕분에 이겼다 인정? 내가 그거 일 야추 솔직히 인정?
아, 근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탬탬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탬탬님 덕분이에요.
아. <laughs> 뭐지? 더 열받네.
<laughs> 와.
이게 아닌데. 자, 패승승 역전 드라마 써볼게요.
우와, 우와, 티원이다.
그럼 그럼 저 완전 티원임. 나 지금 완전 대상형 모드 간다?
가자! 음.
What?
오? 우와.
우는 진짜? 진짜? 이나님 우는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라스가 어떻게 한타 참.
감사합니다.
어 뭐야?
오!
삼, 사, 오?
오!
아 잠깐만, 오가 세 개 미친 거 아니야? 지금이니!
오!
아,
겠냐고!
왜 나를 설레게 한 건데?
키키. <laughs> 키키.
아, 씨. 나도 두 번 기회 있었는데.
아, 이거, 이거 육, 육숙각. 가자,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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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그렇게 만만한 친구들.
우후! <laughs> 그거, 그거 탬탬버린이 그거 한 번만 다시 말해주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요, 이게.
그 육이 그렇게 만만한 숫자는 아니라고 한 번만 다시 얘기해주면 안 돼요?
아니, 이게.
그거 내 럭키 주문인 것 같아요.
싫어!
한 번만 다시 얘기해주세요.
그건 내가 왜 해줘! 내가 왜 해줘, 그걸! 싫다고!
<laughs>
쓰지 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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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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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네님, 이네님. 이거 아쉽다, 조금. 삼 판 이 선 조금 짜친다. 오 판 삼 선? 오 판 삼 선고?
에?
오 판 삼 선?
<laughs>
아야, 솔직히 재밌죠? 이네님, 지금. 지금 개재밌지, 게임. 오 판 삼 선?
어, 어, 근데 탬탬님 근데 있잖아요.
오 판 삼 선?
네. 제가 왜요?
<laughs> 아니, 아니, 게임 재밌으니까! 게임 재밌잖아요! 솔직히 한 판 더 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잘 풀린 나였으면 진짜 게임 너무 잘 풀려서 한 판 더 했어, 진짜. 그냥 재밌으니까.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재밌어.
저 이 점이나 아까 뺏겨가지고 별로 그렇게 막 그렇게 여유롭지 않아요? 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첫판 연습이었는데, 사실?
일단 소원권 얹고 그러면 뭐 다른 거 걸고 뭐 또 해요, 그러면?
아, 첫판 연습이었던 것 같은데? 첫판 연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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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동안 김점례로 찾아오겠습니다.
제가, 네, 제가 말 안 했나요? 첫판 연습이었다고?
네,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다시 보기 다 돌려보세요.
기회 기억이 안 나.
아, 없어요, 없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미가 없네, 게임이. 이 게임 누가 추천함?
<laughs> 아, 근데 정말 진짜 그냥 뭐 벌칙권도 아니고 소원권이니까 아, 진짜 함부로 쓸 순 없겠다. 조금 생각을 제가 더 깊게 예, 하면 너무 좋겠다.
아, 그럴까요?
예, 예.
아, 한 장 더 걸고? <laughs> 한 장 걸고?
<laughs> 아, 소원권을 한 장 더 걸어요?
더 걸고?
<laughs> 더 걸고? 뭐, 뭐 하고 싶은데요?
더 걸고 야. 야차 한 판 더? 야차 한 판 더?
<laughs> 아, 근데 저희가 굉장히 여러 게임을 해가지고 이겼는데 소원권 한 장이랑 좀 이게 급이 좀 안 맞지 않나.
아, 아, 좀 그런가? 아, 그런가? 그러면
일단 애교 한번 하면 애교 한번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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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를 하면 입장권을. 그러면은 그 뭐 멘트는 뭐 제가 하잖아요. 이네님이 정해주는 거 하나요?
아, 탬탬님 시청자분들이 정해주실 겁니다.
아, 오므라이스?
진짜 재밌겠다. 아, 오므라이스 좋지. 아, 오므라이스 맛있지. 내가 만들지만 않으면 남들 만든 건 다 맛있더라고.
아, 에코 켜야 된다고? 아, 진짜. 아, 그럼 일단 하, 하, 하겠습니다.
아싸! 아니요, 아니요.
진짜 되는 일이 없다. 저번에 저번부터 그냥 되는 일이 없어 그냥.
신난다.
<clears throat> 진짜 합니다. 미, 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 미테, 잠깐만. 미테테네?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ミラクルキュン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
키땅도 해줘요. 키땅! <laughs>
기타! <laughs> 아, 너무 쪽팔려. 너무 부끄러워. 너무 쪽팔려. 진짜 이번엔 안 봐줘요, 진짜.
<laughs> 안, 안 봐줬던 것 같은데 아까도.
아야? 봐준 거임. 이번엔 안 봐줌.
아까도 안 봐, 아까도 안 봐요.
아야, 아야. 봐준 건데? 아니, 이네는 진짜 어이없다. 내가 봐줬다는데. 제가, 아니, 제 오피셜이 봐줬다는데 왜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봐줬다니깐요? 아, 진짜 웃긴다니까?
아니, 방금 채팅창에
제가 봐줬다고요. 제가. 진짜 토 달지 마세요. 진짜. 어, 저, 아, 저거.
아, 아유.
어, 진짜 표정. <laughs>
어? 저 멈췄어요.
어, 램법 안 돼요. 아무리 진다고 해서.
아니, 아니, 안 뽑았어요.
와, 램법.
안 뽑았어.
와, 실화냐, 램법.
아니, 안 뽑았어.
와!
안 뽑았어.
우와, 그런다고. 이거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 이건 진짜 비매너 행동 진짜.
아니, 아니, 이거. 아, 진짜 안 뽑았어요.
와, 진짜 비매너 행동 진짜 이거 와.
엥? 아니, 그냥 꺼졌어, 진짜로.
와, 진짜 이거 아무리 지는 게 그래서 이래는 이건 추하잖아, 진짜.
아니, 안 뽑았. 아니, 아니, 램프
아니, 이건 너무 추하잖아.
아니, 진짜 억울해요.
추임이 뭐야 이거.
아니, 억울해요, 진짜. 근데 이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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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식이었으면 나도 아까 램법 했지. 이거는 진짜 이건 아니.
아, 아니, 진짜 램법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럼 이렇게 해요.
아, 나 진짜.
무승부 하거나 잠깐만, 아니야. 이거 무승부도 솔직히 애교 받고 무승부 해야 돼. 왜냐면 이거 내가 손해잖아. 왜냐면 솔직히 백 퍼센트 안 떠, 구십구 퍼센트 안 떴어. 진짜 애교하면 무승부 해줄게요.
아, 아. 이게 머리로는, 머리로는, 아, 이거를 애교만 들어주고 무승부를 해줘?
이거거든.
대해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 몸이, 몸이 움직이지 않아. <laughs> 몸이.
내 몸이 말을 안 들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네네?
아! 아, 아, 막판, 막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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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면 진짜 그거 그거 부르실래요? 그 마루 쫑긋 마루 총총 마루 덥석 그거?
에?
그거를 최대한 초카와이 so cute하게, 진짜 그냥 평범하게 부르는 게 아니야.
<laughs>
진짜 앙증깜찍하게. 그리고 심지어 마루를 이내로 바꾸는 거야.
아, 미쳤나봐, 진짜로. 아, 진짜 미쳤나봐.
<laughs> 이내 이내 조주. <laughs>
탬탬버린 미쳤나봐.
왜? 왜?
아, 진짜 미쳤나봐요.
할만하잖아. 할만하잖아.
아니!
이내 총총 이내 덥석이 왜?
아니, 짧은 다리 파다다리 뭔데?
왜 안 되냐고.
<laughs>
아, 내가 또 이네님 유튜브가 하나 또 챙겨줬다, 진짜. 후.
어, 원하지 않았는데.
자, 그럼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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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내 쿵쿵 이내 쫑긋 이내 덤서 <laughs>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바나나 이내 폴짝 이내 까딱 이내 꼴깍 총총총총총 탬탬을 따라가요. 아, 짧은 다리 파다닥 진짜 죽여버리고.
우와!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치지마! 박수 치지마!
와우!
박수 치지마!
딱딱딱딱딱딱딱딱. 아유, 너무, 너무 잘 어울리잖아. 너무 잘했잖아. 너무 어울리잖아. 짧은 다리 바다다. 그러면은 제가 방을 다시 팔게요.
아,
하고 도망갔어요. 어, 친구들 두 명 나오려고 했는데.
아 백오십팔이야
백오십팔! 레전드! 와우. 아니, 이걸, 어, 근데 좀 질투난다. 아니, 능력 뭐야? 일부러 백오십팔을 어떻게 뛰었어? 어떻게 했지? 아, 진짜 방송 잘한다. 와, 진짜. 감다살 백오십팔 뭐야, 진짜. 역시 짧은 다리 바나나?
같은, 같은 키잖아! 같은 키잖아!
아니, 나는 같은 키긴 한데 나는 바로, 나는 탬탬은 강지 이거 안 했으니까는 바다닥은 아니긴 한데.
아, 아, 탬탬님이 추하게 다시 한 판 더 하자고 하지만 않았어도 <laughs> 내가 행복하게 끝날 수 있었는데, 아, 탬탬님이 추하게 다시 하자 그래가지고.
후, 입장권 따길 정말 잘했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재밌다. 아, 이네님 오늘 어땠어요?
아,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죠? 아, 진짜 나만 재밌었나 했네. 진짜 같이 재밌었구나. 우리 통했다, 그죠?
<laughs>
통했다, 통했다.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닝. 진짜 저도요.
<laughs>
전 너무 재밌었어. 오늘 진짜 일기 쓸까봐.
아, 진짜 완전 가면을 집어 던지셨군요.
<laughs> 에? 가면이 뭐예요?
가면을 완전히 벗어 던지셨군요.
가면이 뭐예요? 그게 무슨 소리지? 저는 아직도 이네님을 정말 좋아하고 어, 이네님을 사랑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지?
가면을
제가 뭘, 뭘 잘못했나요, 여러분? 저 오늘 이네님을 혹시 때렸나요? 어, 이상하네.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같이 즐겁게 게임했는데.
어, 맞은 기분인데 이상하네. 아. 와, 오늘, 오늘 진짜 알찼다.
그죠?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네님. 저희 다음에 또 놀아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좀 마음을 추스리려고 그러는데 <laughs> 탬탬님이 옆에서 자꾸 잼 날려요.
네. 네. 어? 제가요? 어, 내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제가 어떻게 이네님한테 주먹질을. 진짜 이상한 소리 하신다. 남들이 오해하겠어요.
아!
에? 재밌다.
아, 어후. 자, 그러면은 저희 엔딩, 예, 엔딩 <laughs> 찍도록.
어, 아쉬워. <laughs> 이네님.
<laughs> 아, 나 정신을 못 차리겠어.
이네님 헤어지기 싫어요. 그러면은 이네님.
네네네.
짧은 짧은 날이 바다닥 해서 쉬러 가시고 <laughs> 저는 걸어갈게요. 이네님 안녕히 가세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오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 어 저는 저는 이제 유튜브에 쓸 그런 정석적인 엔딩을 말한 거였는데 이게 또 호미로 긁으시네 이거.
아, 어, 이게 아니구나. 아씨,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유튜브 정석 엔딩?
그만해! <laughs>
<laughs>
와 진짜 방송 천재 진짜. 어 이상하다. 유튜브로 다른 분들한테 막 이럴 땐 재밌었는데. <laughs>
어때요, 이네님? 이네님이 당해보시니까 어때요?
와 이거 그분들 찐텐이었는데요? <laughs>